황토방 만들 때 방바닥 시공, 이보드 단열재로 단열하고 난방은 저희 황토일가의 특허 난방인 알루미늄 온돌 온수 난방인데요. 다양한 사이즈로 맞춤형으로 보내진 알루미늄 조립하고 호스를 끼우고 바닥에 순환되는 물을 데워줄 소형 전기 보일러를 달아 물을 부어주고 호스 돌아가는 부분 황토 흙을 채워주고 황토일가에서 생산한 황토보드 바닥용을 접착제 없이 그냥 작업하고 숨쉬는 천연장판으로 마감을 합니다. 저희 황토일가에만 있는 숨쉬는 천연장판은 습이 차지 않은 그리고 두 면에 날개가 있어 초보자도 시공이 가능한 황토방, 황토찜질방 전용의 천연장판으로 마감된 황토방 바닥 시공, 간단한 시공으로 뜨끈한 황토방 생활 누려보세요.